절대 물 대신 마시지 말아야 할 차 세 가지. 이런 차는 물 대신 절대 마시면 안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각종 차를 물 대신 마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하지만 많이 마실 경우 오히려 독이 되는 차는 어떤 게 있을까요? 첫째, 녹차입니다. 지방분해 항산화 작용 등으로 인기가 많은 녹차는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마시는 차 중에 하나인데요. 녹차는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어 위장을 자극하고 이뇨작용을 촉진시켜 수분을 빼앗아갑니다. 둘째, 옥수수 수염차입니다. 실제 옥수수 수염차는 고혈당 감소와 이뇨작용에 좋지만 생수처럼 계속 마시면 오히려 미네랄 배출로 영양소 불균형과 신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셋째, 둥글레 차입니다. 둥글레 차는 소화 촉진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지만 많이 마시게 되면 심박수 상승, 복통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